뻔뻔하게 즐겨. Go go baby. Shoot and tie. Dress code ring ring ring. 너의 mix and match. 빼지 말고 drum drum. Go go baby. 뻔뻔하게 놀아 미친 듯이 즐겨. 필요 없어 wrong and right. On and on on and on. Go go baby. Go go baby. Go go baby. Look up the hill. Focus focus focus. 난 나의 피사체. 무시해 잔소리 움직여 click click. 이렇다 저렇다 갖다 붙다 꽁말 많은 애들이 먼저 영화에서 다이에 손대지 자기.
Tonight be fine. 괜찮지 않아도 괜찮아. 뻔뻔하게 즐겨. Drop drop drop. Go go baby. 던져버려 shoot and tie. Dress code ring ring ring. 너와 나의 mix and match. 빼지 말고 drum drum. Go go baby. 뻔뻔하게 놀아 미친 듯이 즐겨. 필요 없어 wrong and right. On and on on and on. Go go baby. Go go baby. Go go baby.
Nine slash six six nineteen nine slash six. Go go baby.
내 준비가 됐어. 시작해봐. 다들 난리가 나. Go go baby. 던져버려 shoot and tie. Dress code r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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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ng. Mix and match. 빼지 말고 drum drum. 뻔뻔하게 놀아 미친 듯이 즐겨. 필요 없어 wrong and right. On and on on Go go baby. Go go baby. Go go baby. 널 비주얼 만들지. 그렇다고 네가 태어난 늘 너의 멋대로 중심이 돼. 제 멋대로 굴면 안 돼. 어떻게 한순간에 떨림이 소리 없이 너의 두 눈을 가리니. 너의 뜻대로 흘러가네. 내게 상처를 주면 안 돼.
네 생각만 하지. 그래 뭐 그게 참 당연한 듯이 어리석게 너에게만 맞춰왔던 게 날 괴롭히네. 마지막까지 외롭게.
할 말이 없어 go away. 설명이 더 필요해. 화를 내도 내 입만 아프다니까.
넌 멋대로만 해.
난 언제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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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넌 언제나 나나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중심이 돼.
넌 너만 생각해. 그런 너 no no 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굴면 안 돼. 멋대로만 해.
Hey.
어렸어 작게 싫은 머리도
너의 태도가 이해 안 돼. 이젠 조금씩 지쳐가네. 이젠 나도 내 얼굴 챙기지. 너다고 무너질 내가 아니니. 너의 품에서 벗어날래. 내 멋대로 살아갈래. 내가 맞아도 매번 약속해. 매일 이런 식으로 매일 반복돼. 나의 호의에도 너의 권리만 있다면 뭔가 잘못된 거지. 뭘 그렇게 놀래. 당연한 얘기인데.
화를 내도 네 맘 아프다니까.
네 멋대로만 해.
난 언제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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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넌 언제나 나나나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중심이 돼.
넌 너만 생각해. 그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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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굴면 안 돼.
멋대로만 해. 넌 너나 해.
I'm ready to go on my way. 할 말이 없어 go away. 설명이 더 필요해.
화를 내도 내 입만 아프다니까. 나도 멋대로 할래.
이제 네 멋대로 중심이 돼. 넌 너만 생각해. 그럴 거면 넌 넌 넌 나 해. 이야야 이야야 네 멋대로 굴면 안 돼. 재미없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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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 이제 됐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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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 후회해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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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해. 멋대로 멋대로 멋대로만 해. No no 나 해. 내 멋대로 할래.
아, 아. 아, 너무 뜨거운 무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더우시죠? <laughs> 잠시 땀 좀 식히시고.
잠시 물 한 모금만.
예, 예, 예. 물 한 모금 드시고 천천히 하세요. 괜찮습니다. 아, 난리가 났어요. 너무 좋죠? 엔돌핀이 솟구치죠? 아, 뜨거운 열기 진짜 감사합니다. 아, 어떻게 팬분들께 인사 한번 드릴까요?
둘, 셋, 아싸, 마마, 마마무.
안녕하세요, 마마무입니다.
<laughs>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아, 예. 지금 이제 청춘의 톡 콘서트 마지막 시간인데, 어, 우리 마마무 분들과 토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리 케이티 파이브, 파이브지 송의 히로인 우리 휘인님이 파이브지 송 영상을 시작 전에 저희가 뭐 다 같이 보고 따라하는, 따라해본 시간도 가졌었거든요.
아, 진짜요?
네. 자, 이 노래에 참여하신 소감이 어떠신지?
일단 세계 최초 파이브지 초능력송을 참여하게 돼서 너무 너무 영광이, 영광이고요.
그렇죠. 네.
네. 되게 가사도 중독성 있고 안무도 굉장히 재밌어가지고 많은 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자, 그럼 휘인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우리 케이티 파이브지 초능력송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자, 그런 의미에서 휘인님과 이 초능력송을 함께 한번 쳐볼까 하는데 괜찮으신가요?
와우. 네.
아, 예.
오.
자, 준비되시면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도 처음 보아요. 저희도 이렇게 이렇게 실제로
아, 진짜요? <laughs>
실제로.
영상으로는 봤는데 이렇게 또.
자, 준비되시죠?
네.
네.
알려드리면 되는 거예요.
네, 함께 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초능력
초능력
초능력.
자, 다시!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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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능력 오지지 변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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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능력 오지지.
You like it 빠르지 편하지 새로운 지역. I like it 초초초 초능력 오지지.
귀여워. 상상을 현실로.
당신의 초능력 파이브지.
상상을 현실로.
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아. <laughs> 귀엽죠? 깜찍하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정말 진짜 흥할 것 같아요, 조금. 네, 중독성도 좀 있고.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마마무분들과도 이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 혹시 그 초능력을 원하시는 게 있다면 어떤 초능력을 지금 갖고 싶으신지 역시 솔라 씨가 먼저 대답해 주시겠어요?
일 센티미터요? <laughs> 아니요, 전 이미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평생 살이 안 찌는
아, 좋다.
초능력을 갖고 싶어요.
좋아요. 맛있는 거 좋아하죠?
완전 좋아하죠.
살이 안 찌는 초능력.
네, 항상 뭔가 많이 먹어도
지금 되게 운동 되게 열심히 하시죠?
아, 열심히는 아닌데 그래도 에이 그렇다고 하네요.
아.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문별 씨 혹시 갖고 싶은 초능력 있으시다면?
저는 순간이동이요.
아, 어떤 걸 하고 싶나요?
순간이동. 어, 오늘도 이렇게 저희가 서울에서 한 세네 시간을 달려왔는데 이렇게 초능력만 하면 팬 여러분들을 또 이렇게 빨리 또 만나보고 또 다른 데도 갔다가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초능력을 한번 써보고 싶어요.
그렇죠, 맞아요. 네, 순간이동.
네.
여러분도 갖고 싶죠? 아, 네, 좋습니다. 자, 그런 정말 초능력이 생겼으면 좋겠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청춘의 청춘들을 응원해주기 위해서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시고 계시잖아요.
네.
자, 함께 하신 소감과 청춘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 한마디 우리 화사 씨가 부탁드릴게요.
와.
와, 어떤, 어떤 명언이 나올까?
어, 일단 어, 이렇게 주변만 봐도 이렇게 뭐랄까 쉬운 일이 하나가 없는 게 청춘인 것 같아요. 아, <laughs> 네, 하나 쉬운 게 하나가 없는데 어, 이러한 청춘이 그래도 굉장히 저는 멋있는 이유가 어, 우리의 내일을 우리가 만들어가기 때문에 어, 그 이유인 것 같아요.
그렇죠, 맞아요.
<laughs> 네.
아,
하여튼 우리 모두 그냥 마음껏 꿈꾸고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와.
감사합니다. 자, 자 이제 팬분들과 함께 셀카를 찍을 타임을 한번 가져보려고 하는데요.
네.
네, 어, 마마무분들이 아 당연히 있죠. 앵콜 있습니다. 네, 기대하시고요. 마마무 여러분들이 초능력하고 외치시면은 우리 관객과 팬분들이 오지지라고 화답을 해주실 거예요. 딱 세 번 저희가 셀카를 찍을게요. 자, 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준비되시면 초능력이라고 선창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 같이 해주셔도 되고요. 자, 둘, 셋.
초능력.
자, 이쪽도. 자, 조금 더 파이팅 넘치게. 둘, 셋.
초능력.
자, 마지막 좋습니다. 제가 일로 갈게요. 자, 준비되시면
둘, 셋. 초능력. 오지지.
아, 감사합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아, 사랑한다고요. 난리가 났어요. 너무 고맙죠?
아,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자리에 계신 모든 청춘분들이 행복하시길 바라는 응원하는 마음으로 청춘의 공식 슬로건을 외치고 마마무의 마지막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나는 너를이라고 크게 외쳐주시면 화답해 주실 거예요. 네. 준비되시면 다 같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너를. 자, 시작!
나는 너를.
네, 감사합니다. 자, 마마무 분들의 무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부탁드릴게요.
손끝이 시리더니 벌써 봄이 왔네. 꿈 같은 바람이 불어 곳곳에
여느 때와 다른 듯한 이 기분이 반가워. 내일은 좀 다른 날이 되려나.
어둠의 그림자 깊은 밤에 남겨진 달이 달이 밝아 빛을 그리고 있어.
내 몸에서 널 뺀 만큼 욕조에 물이 미련이 돼 넘쳐흘러 한숨이 가득 그 공간을 채워.
새벽이 찾아오면 혼자 남겨질 때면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불어와 너와 나 나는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겨울이 지나고 또다시 꽃이 피고 따뜻한 공기 냄새가 날 감싸. 달라진 거 없는 똑같은 일상이 반복돼. 그래도 내일을 기다려봐. 하루의 끝에서 이 자리에 남았어. 아니 아니 새저로 너를 그리고 있어. Do you want me to leave? No, 난 그 자리 그대로 까만 밤하늘에 가려. 잠시 보이지 않는 거야. 새벽이 찾아오면 혼자 남겨질 때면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울어와. 너와 나 나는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Starry starry night 네가 없는 밤 가슴이 고마. 우리의 풍경이 저물어가 현실을 부정해 눈을 감아 또 네가 보여 왜 아른거려 Leave me alone 무너져가네. Starry night 별이 빛나는 밤 네가 왜 울어와. 너와 나 나는 수많은 밤 나를 취하게 만들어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별이 빛나는 밤.
잠시만요. 잠시만요. 지금 너무 열심히 춤을 추셔가지고 저 밑에가 조금 울었어요. 그래서 혹시 다음 곡 하실 때 다치실까봐 저희가 잠시만 여기 고치고,
아, 아 그럼 저희가 좀 앞에 나가 있어요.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아, 역시.
어,
아, 이거 저희가 어, 여기서 하시면 될 거, 여기서 해주시니까 앞에 나가셔서 팬분들과 <laughs>
네. 어,
아,
경북대 소리 질러! 어, 근데 생각보다 조금 작은 것 같아요. 노래할 때 좀 더 크게 해주실 수 있겠어요? 내일 성대결절 올 수도 있는데 괜찮으세요? 오케이. 자, 멤버들도 준비됐나요? 네. 자, 멤버들 이렇게 앞으로 나와보세요.
아, 너무 좋다.
와, 여기 저기 뒤쪽에도 계세요. 안녕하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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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오늘 저희 네, 아, 다 되었나요?
네, 준비 다 됐습니다.
자, 네, 다음 무대로 그럼 넘어가 볼까요?
네. 오늘 이렇게 많이 축제 즐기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끝까지 재밌게 즐기다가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자, 다음 무대 바로 가볼까요? 오케이, Let's go!
너와 낯설게 등장해 평소답지 않은 눈빛이 뭔가 느낌이 좀 수상해. 지금은 열두 시. 점점 분위기에 취하고 눈빛은 서로를 비추고 흐르는 침묵도 끈적해. 터질 것만 같은 우리 사이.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난 선을 넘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둘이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구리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난 I feel good. Let's go. 나는 그때 예상했었지. 여잔 촉이 정말 빠르지. 이미 물은 엎질러졌어. 우리 몰래 새벽을 At that time, no no. 지난 겨울부터 밤낮 사춘기 소녀처럼 꿍꿍이 만들었어 romance. 오늘만 기다렸어 oh
Oh, 핸드폰으로 치명적인 호흡 비밀스러운 party. Got a red carpet 내 공간에 와줘 널 환영해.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손을 놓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조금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도 멈출 수가 없어 나 I feel good. 날 깨우는 너의 속삭임 너의 손짓도 몸짓 너와 단둘이 맞은 아침이 I feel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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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헝클어진 머리 헐크 같은 바지 말 보고 싶어 백까지까지는 결국에는 그래 끄덕 숨 쉴 수가 없네. I can control myself. 준비했어 널 위해.
Moon is coming back for you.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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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두 손을 머리 위로 clap your hands.
너와 나 입을 맞춰 I feel good. 너에게 나를 맡겨 I feel good. 이건 좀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나 손을 놓을 것만 같아. 너와 나 같이 그린 I feel good. 오렌지 빛깔 그림 I feel good. 서로가 만들어낸 서로가 붙여진 새달콤한 이 같아 I feel good.
자, 앵콜 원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소리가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자, 어, 여기 어, 너무 화내지신 마시고요. 네, 저희가 앵콜곡으로 음오아이라는 노래 준비했는데 아시는 분들 같이 불러주실 거예요? 불러주실 거예요? 네! 자, 그럼 우리 학생분들을 믿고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Let's go!
Are you ready? Everybody, let's go.
자, 다 같이 불러주세요.
Oh yeah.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내 앞을 지나가서 눈빛이 마주쳐서 스타일이 좋아, 느낌이 좋아. 다를 게 없는 오늘 너 때문에 살아오는 오늘이 좋아. 음, oh, ah, yeah.
첫 번째 플랜 감탄사 그동안에 찾아 헤맨 남자 음 oh ah yes 맞는 옷처럼 잘 어울리는 너야.
이런 말했던 것 같아.
음 두 번째 플랜 먼저 당기기 oh oh 너무 떨리는 초침 stand by 큐 아 시간 되면 찾아 널 yes 이런 거 어떤 것 같아?
Oh yeah. M O I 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s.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뻔히 다르겠어. 날 멈추지 않겠어. 오늘 먼저 다가가. 걸음은 도도하게 말투는 애교 있게 눈빛 음, oh, ah, yeah.
Help me 시간 좀 되나요? 나 좀 도와줘요. 그저 때문에 오감이 제 멋대로요. 그저 별거 없이 나를 미소에 음. 걸음 버스 울고 갈 당신은 몰라요.
여자 해도 믿을 만한 피부 아예 너 존재 자체가 감탄사처럼 하네. 음 oh ah yeah 달아오르네.
나도 모르게
Oh yeah.
Yeah.
M O I S.
Yeah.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Yeah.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에이스. 목소리도
Oh yeah.
웃음도
Oh yeah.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지금 날 보면 나
Oh yeah. 둘이서 Oh yeah. 뚜루루뚜루루뚜루
Oh yeah.
뜨거워지는 이 분위기 너와 나의 거리.
우리 사이로 한 여자가 걸어왔대 마침
그게 여자친구인 건지 아닌 친구 건지 다가와.
경북대
사랑해요. Oh yeah. M O I S. 너에게 빠져들겠어. 자꾸 반응하잖아. Oh yeah. M O I S. 그래 난 다가가겠어. 넌 내 취향 저격
Oh yeah.
거기 언니들도 거기 친구들도 학생들도
Oh yeah. Oh yeah. Oh yeah.
소리 질러.
Oh yeah.
모든 사람들
wow, 너의 모든 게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Oh yeah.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경북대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즐거우세요?